네, 안녕하세요. 저는 EBS 성우로 데뷔해서 현재는 프리랜서 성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보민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대표작으로 몇 개만 꼽자면 가장 최근에 했던 아기상어 극장판에서 스타리아나 역할을 맡았고요. 게임으로는 블루 아카이브의 네루 역, 그리고 뭐 명일방주에서 로베르타 역할을 맡았습니다. 나머지는 나무위키에서 <laughs> 찾아주세요. <laughs> 저도 역시나 만화를 좋아하는 그런 어린 아이였고요. 제가 성우라는 직업을 처음 알게 된 거는 중학교 때였습니다. 그 전까지는 이 만화 속에 나오는 이 캐릭터들이 정말 그냥 그 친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살짝 어느 순간 머리가 커지면서 아, 저 캐릭터의 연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? 그런 궁금증이 어느 날 문득 들었어요. 제가 그리고 이제 만화를 틀어놓고 그 당시에 이제 조금 TMI자면 TMI로 <laughs> 설명을 드리자면 뭔가를 열심히 먹고 있었는데 그 목소리에만 집중해서 듣다가 문득 그 생각이 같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와, 되게 신기하다. 이 연기를 하고 있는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? 라는 호기심으로 시작을 해서 검색을 해보니 성우라는 직업이 있었고, 그 당시에 이제 투니버스라는 이제 애니메이션 채널 회사에 그 시험 단문이 인터넷에 몇 개 이제 올라와 있는 걸 보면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런 직업을 할 수 있다면 되게 멋있겠다. 그리고 저도 역시나 어렸을 때 뭔가 이렇게 뭔가를 보면 따라하거나 연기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좋아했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나라는 사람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또 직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중학교 때부터 그런 성우의 꿈을 키워왔었는데, 사실 제가 본격적으로 성우를 준비하게 된 거는 저는 22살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였고요. 사실 어렸을 때는 그냥 정말 이루지 못할 정말 꿈으로만 간직한 채 사실은 학창시절 동안에는 약간 취미 활동처럼 그렇게 이어왔습니다.
네. 사실 제가 이 성우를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기 직전까지는 저도 다른 직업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뭔가 적성에 맞는 거를 해야 하나? 사실은 좀 적성에 맞는 쪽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사람들이랑 만나서 대화하는 거, 그리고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에도 조금 흥미가 있어서 약간 그런 쪽으로 준비를 했다가 사실 저의 이런 마음과는 또 다르게 그쪽으로 일이 잘 풀리지 않았거든요. 갑자기 준비하던 것을 관두게 되면서 약간의 방황의 시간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20대 초반이다 보니 뭔가를 해야 할 것만 같았고, 그러면 뭘 해야지라는 고민을 했을 때 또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된 게, 아 그래, 내가 적성에 맞는 것도 해봤지만 지금 당장 이게 내 뜻대로 풀리지 않았고 내가 또 고민해 볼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지? 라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? 내가 무엇을 할 때 즐겁고 좀 가슴이 뛰지? 라는 고민을 또 같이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잠시 좀 잊고 있었던 그 성우라는 직업을 다시 한번 좀 떠올리게 되었고, 아, 그러면 내가 이거를 한번 본격적으로 진지하게 한번 도전을 해볼까? 이렇게 생각이 닿게 되어서 그래서 제가 22살에, 저는 심지어 또 대학을 2년제 대학을 나와서 좀 다른 친구들보다 빨리 좀 졸업을 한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22살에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면서 사실 이제 성우 학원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찾아보니까 학원이 좀 몇 개가 있더라고요. 근데 성우 학원을 다니려면 학원비가 필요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제가 또 부모님한테는 학원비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못 드렸어요. 워낙 좀 생소한 직업이기도 했고 부모님이 이거를 과연 좋아하실지 잘 모르겠어서, 아 그래, 또 그리고 제가 좀 혼자 한번 해내보고 싶다라는 그런 또 마음이 컸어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이 학원비를 벌어보겠다는 이 생각에 이제 회사를 들어갔습니다. 그 첫 회사가 전화 상담원이었어요. 그 전화 상담원으로 제가 한 5년 정도 제가 근무를 했습니다. 사실 특별한 경력이 요구되지 않으면서도 또 이 성우라는 이제 말하는 직업이잖아요. 이 직업과 좀 연관이 되는 일이다 보니까 이거 뭔가 연습하기도 좋겠다, 일석이조겠다라는 생각에 전화 상담원으로 한 5년 정도 근무를 했고, 또 중간중간에 회사를 쉬는 동안은 아르바이트도 좀 다양하게 좀 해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받았던 이제 월급으로 학원을 등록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회사와 학원을 병행하며 <laughs> 성우 지망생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.
그렇게 이제 병행을 하면서 학원도 다니고 또 학원 수업이 없는 날에는 제가 또 선생님의 소개로 그 당시에는 제가 시각장애인 이제 복지관에서 이 낭독 봉사 일을 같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수업이 없는 날에는 이제 퇴근을 하면은 이제 복지관에 가서 제가 맡은 도서들을 또 일정 기간 안에 또 기한을 맞춰서 읽어야 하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서는 그런 활동을 하고, 또 주말에도 토요일에는 이제 나가서 또 이제 추가 녹음도 하고, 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도 없고 뭐 이제 복지관도 안 나가면 이제 따로 연습실을 마련해서 친구들이랑 돈을 이렇게 십시일반 모아서 정말 이렇게 한 평짜리 연습실에서 마이크 하나만 갖다 놓고 연습을 하기도 했고, 그렇게 조금 시간들을 쪼개고 쪼개면서 뭔가 어떤 성우와 좀 연관이 있는, 제가 공부와 연관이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해야 되겠다, 그렇게 시간들을 좀 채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좀 병행하면서 지망생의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래도 저는 성대모사가 <laughs> 가장 저의 <laughs> 특징일 것 같습니다. 한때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. 아니, 왜 성우가 성대모사를 하냐. <laughs> 물론 저희 직업이 성대모사를 하는 직업은 아닙니다. 저희도 이제 연기를 기반으로 하는 직업이지만 제가 이 성우라는 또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성대모사도 더 잘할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. 약간 이제 제 목소리가 사실 이제 영유아부터 정말 이 노역까지 좀 다양한 연령대를 좀 소화할 수 있으면서 어느 한쪽에 많이 치우치지 않은 그런 보이스다 보니까 그래서 더 좀 성대모사에도 제가 좀 재능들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뭔가 저만의 장점이자 무기라면 성대모사이지 않나. 사실 목소리 관리 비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그런데 사실 특별할 게 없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그냥 <laughs> 기본 상식입니다. 뭐 물을 많이 마신다든지, 사실 잠을 일찍 충분히 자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뭔가 목을 건조하게 하는 그런 뭐 맵고 또 그런 자극적인 음식들, 아니면 카페인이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을 좀 멀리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도 아시나요? 보통 우리가 목이 안 좋으면 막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사실 오늘 좀 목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속삭이시거든요. 근데 사실 성대에는 이 속삭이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. 오히려 소리가 이렇게 목이 안 좋을수록 그냥 분명하게 내주거나 차라리 최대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목에는 가장 좋고요. 이 목에 이렇게 호흡이 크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마찰들이 목에 굉장히 타격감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사실 어떻게 보면 저도 나중에 알게 된 지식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야식이요. 저녁 늦게 뭔가를 먹으면 이 역류성 식도염이 결국에는 이제 성대에도 영향을 미쳐서 다음날 목소리가 좀 고르지 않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런 좀 생활적인 부분에서 오는 것들이 많아서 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좀 지켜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쉽지 않아요. 야식 못 끊어요. <laughs> 못 끊는데 노력합니다. <laughs> 네, 약간 이런 비법이 있고요. 더빙할 때는 저만의 뭔가 더빙 비법이 있느냐, 뭔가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는 뭐 이렇다 할 특별한 묘수가 있기보단 그냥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저희 성우들은 어떤 작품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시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대본과 영상을 보면서 입길이도 맞추고 감정선도 맞추면서 내가 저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지 그렇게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는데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다기보단 저는 일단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. 그리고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시청자의 입장으로 뭐 드라마든 애니메이션이든 영화를 볼 때 그냥 시청자의 입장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보면서 공감하고 녹아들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내 마음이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. 사실 보는 사람도. 뭐 슬픈 장면이 나오면 나도 똑같이 좀 이런 애절한 마음이 들고 어떤 막 분노하는 장면, 무서운 장면에서는 같이 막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사실 같이 보면서 공감하는 거거든요. 저도 어떻게 보면 똑같이 그런 마음으로 보면서 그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 감정들을 그대로 이제 표현하고 표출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제가 더빙에 몰입하는 방법이지 않나 싶습니다. 네. 제가 사실 기억에 남는 작품은 정말 많아요. 뭔가 하나를 꼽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데 그나마 가장 최근에 했었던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또 여기가 이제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까 <laughs> 유튜브와 연관된 그 전 세계 구독자 1위인 미스터 비스트라는 채널이 있습니다. 제가 거기에 굉장히 많은 회차에 더빙으로 참여를 했었는데요. 처음에 이제 거의 첫 시도였을 거예요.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더빙한다는 게 많지 않았었는데 그 미스터 비스트라는 채널에서 한국어 더빙을 이제 맡겨주셨고 그때 한 두세 달 안에 한 100편 정도를 저희가 더빙을 했어야 했어요. 그래서 한 편당 정말 적게는 뭐 15분에서 많게는 20분, 40분 회차도 있었는데 <laughs> 그 100편 안에 이제 이 유튜버 분이 또 챌린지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그 챌린지가 또 뭐 여자 50명 대 뭐 남자 50명 뭐 무슨 뭔가 대결을 붙이거나 뭐 뭘 버티기 뭐 <laughs> 하면 뭐 수백 명 나오는 그런 챌린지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면 거기에 이제 여자 1번부터 뭐 여자 한 50번까지 있으면은 거기서 제가 진짜 한 20, 30명을 맡아서 한 회차에 <laughs> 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러면 정말 사실 사람도 다 다르고 연령도 다 다르고 성격도 다르기 때문에 이게 목소리도 다 다르게 좀 표현을 해줘야 하는 게 있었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던 더빙의 느낌보다는 훨씬 더 힘을 빼고 자연스러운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말처럼 그런 한국어 더빙을 해야 한다. 이런 요청이 있었어서 진짜 정말 이 시사를 하는데 <laughs> 여자 1번, 여자 32번 누구였더라? 여자 42번 찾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이거를 다 다르게 표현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저한테는 좀 새로운 도전이었어요. 정말 많게는 한 두세 명? 네다섯 명까지 하면 정말 많은 건데 여기선 제가 수십 명을 맡아서 했어야 됐다 보니까 와, 이거는 정말 정말 저한테는 새로운 도전이자 또 한 단계 좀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계기이자 또 이런 자연스러운 더빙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좀 새로운 그런 작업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미스터 비스트 보시면은 제 목소리도 꽤나 많이 나옵니다. 거기 주요 멤버 중에 챈들러가 있거든요. 챈들러의 그 남매 <laughs> 여자 동생은 또 제가 했고요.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보람되는 점은 아무래도 저희 성우라는 직업을 정말 필요로 하는 곳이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 우리 어린 친구들, 아직 이제 말을 배우는 단계에 <laughs> 우리 어린 아이들, 그리고 또 시각장애인 분들, 그리고 또 우리 노약자분들, 이제 글을 좀 읽기 힘들어 하시거나 자막을 보기 힘든 그런 분들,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들의 직업이 정말 너무나도 필요한 일이라서 그럴 때 좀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더빙의 좀 자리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사실 너무나도 좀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더빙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제가 옛날에 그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녹음했을 적에도 제 도서를 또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그분들과 마음으로 좀 소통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게 도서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또 다양한 걸 읽었거든요. 뭐 잡지부터 시작해서, 그리고 저희가 영화 해설 같은 것도 있고요. 뭐 드라마 해설, 그러니까 화면 해설 녹음도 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보지는 못하지만 저희들의 음성으로 그 드라마를, 뭐 영화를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그리면서 저희는 또 이게 감정을 또 실어서 해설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감정적인 전달을 했을 때 그분들에게도 뭔가 공감할 수 있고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저희 직업이 <laughs> 너무나도 소중하고 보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물론 일찍이 진로를 정해서 뭔가 그쪽으로 학업을 이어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꼭 그렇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또 준비를 했음에도 <laughs> 성우가 되잖아요. <laughs> 사실 여러분들이 이 성우라는 직업을 뭔가 아, 나는 성우가 될 거야. 그러니까 난 이런 공부를 해야 돼 라고 그렇게 또 진지한 마음으로 또 진심을 담아서 이 직업을 그렇게 생각해 주는 건 좋지만 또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금방 흥미를 잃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여러분들이 학창 시절에는 정말 그냥 즐겁게 뭔가 이런 같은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랑 뭔가 스터디 그룹을 해도 좋고, 아니면 정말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나의 이런 진지한 마음을 잘 어필해서 학원에 다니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일찍이 가서 정보도 많이 얻고 거기 가서 어떠한 그런 다양한 그런 연기들을 배우면서 또 흥미를 붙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하지만 상황적으로 내가 그런 여력이 못 된다거나 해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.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하면 다양한 대본들을 찾을 수 있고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작품을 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대본을 제가 받아서 적었거든요. 그 시절에는. <laughs> 받아서 적어서 혼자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, 아니면 저는 요즘은 웹툰이죠. 저희 때는 이제 만화책, <laughs> 종이 만화책이었는데 저는 만화책을 보면서 혼자 소리내서 그렇게 <laughs> 만화책을 봤답니다. <laughs> 저는 이런 모든 이런 평상시 일상에서 하는 이런 소소한 재미들도 충분히 어떤 공부의 일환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진로로 생각하고 있다면 저처럼 이렇게 취미처럼 좀 재미있게 접근하시면서, 그리고 가장 좋은 거, 여러분들이 이런 공부와 꼭 연관되지 않은 여러분들만의 취미를 갖고 있는 것, 문화생활도 많이 하시고요. 밖에 나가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는 것도 저는 이 성우 공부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성우라는 직업은 곧 연기를 하는 사람이고, 이 연기라는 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이 모든 것들을 표현하는 직업이거든요. 내가 오늘 만났던 친구들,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, 이런 사람들의 삶을 내가 또 표현해내는 직업이라 그 사람들의 삶을 많이 관찰하고 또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면서 그 경험 안에서 쌓이는 것들로 또 여러분들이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꼭 어떤 대본, 어떤 애니메이션 속의 작품이 아닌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안에서도 보고 느끼면서 그런 감성들을 많이 좀 채워갔으면 좋겠어요. 자연스럽게 그렇게 진로를 <laughs> 결정해 가시면 어떨까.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성인이 돼서 진지하게 충분히 준비를 해도 늦지 않거든요. 네. 일찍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길이 많이 열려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성우를 꿈꾸는, 또 혹은 성우를 꿈꾸고 있지 않더라도 <laughs> 뭔가 나만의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친구들. <laughs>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좀 가끔은 두렵고 어렵다고 생각이 들지라도 꼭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것을 위해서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은 그 어떠한 말들보다도 여러분, 우리 인생은 사실 단 한 번뿐이잖아요. 그렇기에 여러분들 아직 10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기회가 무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살아. 이런 거 어렵지 않을까? 물론 그럴 수 있어요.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차츰차츰 성인이 돼가면서 또 깨닫는 것들이 있겠지만 아직 여러분들은 꿈꾸셔도 좋고요. 여러분들이 꿈꾸는 걸 위해서 충분히 도전해도 되거든요. 괜찮거든요.
저도 사실은 자신감이 있고 용기가 있어서 대담해서 성우를 도전한 게 아닙니다. 저도 두려운 게, 저 20대에 도전했잖아요. <laughs> 다른 친구들 이미 그때 다 취업해서 이미 돈 벌고 있는 친구들 많았거든요. 저도 되게 불안했어요. 저 심지어 28살에 됐거든요. 20대 후반이에요. 갑자기 말이 많아지는데. <laughs> 정말 그렇지만 여러분들 괜찮아요. 저도 두려움을 안고 그 한 발짝 내디딘 거거든요. 그래서 막상 내가 그 두려움을 안고 갔을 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아, 그렇게 이게 두려운 일이 아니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 번뿐인 인생에서 정말 꼭 한번 여러분들을 위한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정말로 응원합니다. 화이팅! 할 수 있어! 도전하는 거야. 죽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이거 한번 도전한다고 인생 안 끝나요. 아셨죠? 실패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 실패는 자주 할수록 좋은 거예요. 아셨죠? <laughs> 여러분들을 정말 너무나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갑자기 <laughs> 흥분을 했네요. 여러분들 제 이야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우리 성우를 꿈꾸는 친구들, 나 맛나핑이 여러분들을 응원하겠구만요. 만나나 만나. 여러분들 사랑해요.
<laughs> 우리 안산시민 여러분과 청소년 여러분의 꿈을 저 김희애가 응원할게요. 여러분들의 꿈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이 정도면 특급 응원이야. 아, <laughs> 여러분들 감사해요.